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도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 자, 구약 성경 시편 135편 말씀 봅니다. 남자들은 그냥 아무것도 없이 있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곧바로 또 진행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식사도 끝나고 커피도 다 한잔 하신 듯 해서, 자, 시편 135편 1절에서부터 5절까지 봅니다. 오늘 성경 통독의 한 시편이죠. 통독하실 때 전체 읽기가 나 좀 부담되기도 하고 좀 잘 안 돼 그러면 그 시편만 이렇게 한번 읽으시면 그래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시편은 참 좋죠. 자, 시편 135편 1절에서부터 몇 절까지요? 네? 5절까지. 5절까지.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 뜰에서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아멘. 자, 우리가 성경 읽을 때 그냥 쭉 읽으면서 그냥 내 머리로 생각해야 되는 첫 번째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라는 것들을 이렇게 눈에 좀 보는 거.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지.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생각보다는 많이 있어요. 또 제가 성경을 자꾸 읽으라고 말한 것이 이제 목사님들 잘 전달하시고 또 이야기하신 분도 있지만, 또 어떤 때는 목사님이 의도적으로 조금씩 다르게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보면서, 자, 1절에서부터 5절까지 눈을 한번 쭉 보십시오. 마치 통독하는 것처럼.
통독할 때 듣고 있는 것도 중요하고 눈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고 내 입으로 소리를 내는 것도 따라하는 것도 중요하고, 특히 읽는 것은 동양에서는 참 중요하죠. 하늘천, 따지, 거무련, 누류황, 그 소리를 내면서 내 입의 근육이 움직이고 소리 내면서 내 귀가 그 소리를 듣고 그러면서 이제 그 의미를 만들어 나가는 것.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시편 135편 1절에서부터 5절까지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여러분 눈에 뭐가 보이나요? 위대하신 하나님. 그죠? 하나님이 위대하시다. 또 어떤 하나님이 나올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선하시다. 제일 금방 글자적으로 나타나 있죠. 선하신 거는 몇 절에 나오죠? 3절에 나오고, 위대함은 몇 절에 나오죠? 5절에 나오고, 그죠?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반대말은, 선함의 반대말은 악하고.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 선할까요? 여러분한테 하나님이 참 악한 하나님이 아닐까라는 생각은 들 때가 한 번도 없나요? 그게 아니면 나한테는 왜 이럴까라고 생각된 적은 없었어요? 하나님이 차별하나? 누구는 이렇게 잘해주고 나한테 이렇게 못해주고 하는 적은 없었습니까? 그런 때 중요한 고백이, 내 계산은 그런 것 같아요. 어떤 때 하나님이 나만 차별하는 것 같고 나한테는 잘 안 해주는 것 같고 나한테는 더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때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은 악한 하나님이 아니라 선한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그런 혼돈을 이겨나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때는 참 선하다고 말하기가 어려운데 그때 내 고백이 이겨나갈 수 있는, 뚝 헤쳐나갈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은 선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은 다 선하고 좋은데, 그렇다면 문제는 누구한테 있어요? 사람에게. 하나님은 선하시니까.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하나님은 위대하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위대한데 왜 역사하심이, 어떤 분은 참 합리적이죠. 하나님이 선하시고 살아계시는데 왜 저렇게 억울하고 배가 고프고 악한 자는 행동하고 왜 이렇게 내버려 둘까? 그래서 하나님은 계시지 않은 거야. 하나님은 아무것도 행할 수가 없어.
하나님이 정말 위대하다면 지금 여러분 생각에 뭐 정치든지 경제 어떤 사회 문제 왜 이렇게 내버려 두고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위대하신데, 그죠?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뭔가 사회가 정상적이지 않고 부조리가 있고 억울한 자들을 있고, 그럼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면 그 위대함을 드러내셔야 되는데 드러내지를 않으시는 것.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이 위대하다고 말을 할 수 있을까? 참 어려운 문제예요. 근데 여러분, 너무 위대하면 내가 못 느껴요. 제가 설명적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지구가 시속으로 엄청난 속도로 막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어지러워요? 안 어지러워요? 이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지구가 빨리 돌아가기 때문에. 지구가 돌아가면서 속도도 빠르지만 소리도 엄청나게 소리가 나고 있는데, 아, 지구 소리가 들려, 이런 사람을 제가 만난 적이 여러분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너무 위대하기 때문에 너무 작은 내가 하나님의 위대함의 모든 것을 다 파악할 수가 없어요. 아멘. 그래서 이 땅에는 많은 부조리가 있고 이게 왜 있는지 난 알 수 없는데, 그때 믿음의 위대한 고백이 뭐냐면 내가 다 알 수 없어요. 위대한 아무 사도 바울도 다 안다고 말을 못해요. 깊도다라는 말씀도 있잖아요. 하나님의 지혜가. 사람의 똑똑한 것이 하나님의 무지 그것보다 더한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이 제일 똑똑하는 아인슈타인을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우둔함에, 하나님의 우둔함이 뭐가 있겠어요? 그거에 비하자면 아인슈타인은 이거는 아무리 똑똑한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선하시고, 아멘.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그래서 내 작은 내가 그걸 이해를 못해요. 그럼 설명해주면 좋을 텐데 설명한다고 해서 알아들을 수 있는 게 우리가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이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이해를 하지만 정말 더 알았으면 좋겠다. 그렇다 하더라도 설명해주면 다 이해를 할 수 있을 만큼 우리가 그만큼 똑똑하냐. 여러분 똑똑해요? 여러분 머리가 좋아요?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때 필요한 것이 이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고 하나님은 항상 위대하시고 나는 부족하고 알지를 못할 뿐이다. 답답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가 알 수 있을 정도로 시원하게 알려주시면 좋은데 문제는 알려줘도 몰라요.
알려줘도. 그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한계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한계 속에 하나님을 자꾸 이렇게, 왜 자기가 보는 그 수준밖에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영적 오늘 감정이면 감정이 지금 좋으냐 나쁘냐에 따라서 다 달라지고 있는 거죠. 기분이 좋으면 목사님이 무슨 말을 해도 할렐루야 아멘이고, 기분이 참 안 좋으면 목사님이 뭐라고 말하더라도 은혜가 안 돼. 그죠? 그럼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오랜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죠. 우리 사람끼리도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수준에서 우리가 어떠하다라고 말을 한다면 그거는 어려워요. 그래서 이해가 안 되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왜? 내 작은 머리로서, 내 우둔한 머리로서 하나님의 그 모든 세계를 다 파악하고 이해한다는 자체가 어려워요. 그래서 시편에서 늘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이 한 주간도 함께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인생에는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예상했던 일도 일어나고 예상치 못했던 일도 일어나는데 그때 그 어려움을 이겨내는 믿음의 사람은 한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아멘. 하나님은 위대하시기 때문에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붙잡아 주신다. 믿습니까? 그래서 그 이해되지 않는 여러 가지 일들을 아무리 하더라도 해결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열심히 내가 노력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내 인생을 인도하시고 내 인생을 붙잡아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내 불안은 일단 사라지게 되죠. 내 염려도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어요. 이 세상에 뒤죽박죽 사회 부조리가 아무리 많이 일어나고 정상적인 것이 없는 사회라고 볼지라도 그래도 이 세상은 흘러갑니다. 왜? 왜 그럴까요? 망해야 되는데. 그 뒤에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공이시고 하나님께서 위대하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사도, 가정사도, 교회사도, 인류 역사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모르는 가운데서도 책임져 주시고 통치해 주시고 다스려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위대함이라는 말 자체가 하나님이 참 이러한 분이신데 내가 왜 이렇게 걱정이 많을까? 하나님께서 위대하신데 왜 내가 이런 일에 불안하고 염려할까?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걸 꼭 기억하는 것이 신앙에선 참 중요합니다. 자, 그와 더불어서 우리에게 뭐라고 명령하고 있는가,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주고 있는가, 내 신앙의 본받아야 본이 뭐가 있는가, 이런 질문을 그냥 가지고 있다가 읽으면서 그게 툭툭 들어올 때마다 그때 하나씩 하나님께서 오늘 통독하면서 큐티하면서 아, 요거를 좀 나에게 주시나 보다 하고 그거를 조금 더 하고 그걸 가지고 기도하는 거죠. 위대하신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서 위대하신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경자매는 하나님 우리 결혼한다는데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결혼 가정을 아름답게 만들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장로님 몸이 많이 약하고 또 20몇 년 동안 또 수술로 이렇게 하셨는데 사람의 계산과 측정으로는 참 어려운 시간일지라도 우리에게 누가 계셔요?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또 도와주시고 필요하면 필요의 손길을 허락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 하나님의 말씀에서 참 잘 안 되고 있는데 하나님 제가 해도 해도 안 돼요. 이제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하나님 이 자녀를 맡기오니 주님께서 세밀하게 고난이 필요하다면 고난을 주시고 고통이 필요하다면 고통을 주시고 성령께서 그 마음에 감동과 감화를 주어서 그 주의 믿음의 좋은 사람을 붙여주어서 그 모든 일은 내가 할 수 없습니다. 누가 할 수 있어요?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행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묵상하며 이 말씀을 통해서 내 문제, 내가 원하는 부분들, 내가 기도하는 부분을 자꾸 이제 연결을 자꾸 시켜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자꾸 그러다 보면 어느 날 성령께서 이 말씀의 귀한 약속과 귀한 모습이 내 마음을, 내 생각을 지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점점 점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알고 그 하나님의 어떠하신 분 속에 우리 자신을 의지하고 또 연결되어지고 그 속의 관계를 맺게 되면서 나아갈 때 우리 삶이 지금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있을 줄을 믿습니다. 자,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한 주간 여러분 때때로 매일 힘들면 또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또 전체가 힘들면 시편이라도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접하면 좋겠어요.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선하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는 가정가정에 선하신 주의 손길이 끊어지지 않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작고 큰 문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위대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끊임없이 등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히고 자비를 덧입혀 주시옵기를 아버지 앞에 간절히
그의 자비와 동행하심으로 삶의 순간들에 두려움은 없네.
아버지, 아버지,
내 삶에 주 찾아오셔서 그의 손을 내밀어 주실 때 어둠을 밝게 비추는 햇살처럼 찬란한 영광을 보리라.
아버지,
그의 인자하심이 다사롭고 그의 넓은 마음 저 바다 같네. 그의 사랑의 숨결이 감싸와 살아가는 동안 외로움은 없네. 내 삶에 주 찾아오셔서 그의 손을 내밀어 주실 때 어둠을 밝게 비추는 햇살처럼 찬란한 영광을 보리라. 나 고되고 힘겨워 지칠 때 내 곁에 다가와 계시네. 주의 얼굴을 뵐 때 어둠은 물러가네. 나의 노래 되신 주님이 내 삶에 주 찾아오셔서 그의 손을 내밀어 주실 때 어둠을 밝게 비추는 햇살처럼 찬란한 영광을 보리라. 내 삶에 주 찾아오셔서 그의 손을 내밀어 주실 때 어둠을 밝게 비추는 햇살처럼 찬란한 영광을 보리라. 언젠가 주 만나는 그날 그의 손 붙잡아드리며 영원히 부르리 사랑의 노래를. 내 사랑 내 전부 되신 주. 언젠가 주 만나는 그날 그의 손 붙잡아드리며 영원히 부르리 사랑의 노래를. 내 사랑 내 전부 되신 주. 영원히 부르리 사랑의 노래를. 내 사랑 내 전부 되신 주.